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아, 나온다! 아, 그리고 지금 솔랭하기 싫은 이유가 또 있어요. 지금 솔랭하면 애들 개판이에요, 개판. 진짜 그냥 던지고 그런 애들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은 그래서 자랭 시참을 좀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있어요. 깨달음 한번 들어봐야겠다. 깨달음 하나 들어보고 이렇게 그 챔프마다 어, 가장 어울리는 템들을 하나씩 고르고 아마 그 템이 될 거예요. 카이스는 제가 봤을 때 무조건 드락사르고, 그리고 무조건 너프 될 겁니다, 이 챔프. 예, 카이스 월식보다는 드락사르가 너무 씹사기라 가지고 월식도 좋은 아이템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사기여봤자 다 너프 됩니다. 아, 저 새끼 내 유튜브 봤네? 릴, 릴리아가 제 유튜브를 본 것 같은데 이거 어쩌나? <laughs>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무튼 제가 무슨 말씀 드리려고 했냐면은 상대팀 릴리아거든요. 이렇게 정거, 정거프 하면은 릴리아가 레드 먹고 이쪽으로 와가지고 빙글빙글 돌려 돌려 이러면은 카이스는 도망가야 돼요. 그러니까 설레하고 칼날부리 먹고 사 캠프 동선 짜겠습니다. 원래 그러려고 했는데 릴리아가 알아서 와서 대주네요. 카이스 풀캠 동선? 상대 따라 다른 거지. 그 동선은 다 상대 따라 다른 거야 원래. 릴리아는 이제 칼날부리 와서 꼬장 부리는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내가 동선 이렇게 짜는 거고. 아, 그리고 마체테 정글은 좀 손해를 많이 본 것 같아. jungling 속도가 너무 느리더라. 족같아요. 릴리아니까 이거 먼저 먹어주고. 니은 이응 시옷이 근데 뭔 뜻이야? 사람들 되게 많이 쓰던데. 뭐 노양심이야? 나이스야? 아, 진짜 나이스예요? 왜 나 노양심으로 알고 있었지? 난 저거 안 좋은 뜻인 줄 알았어요. 어... 아, 이거 안 들어왔네 내가. 씨발 뭐야 이거. 어, 저기 드론 하나도 없네.
라인 딱 맞춰두고 땡겨지게. 카이스 구리다메가 아니라 지금 모든 챔프를 다 해봐야 돼, 프리시즌에는. 그리고 지금 드락사르가 너무 오피템이라서 지금만큼은 카이스가 일 티어야. 카이스 구린 건 맞는데 템 때문에 그래. 어차피 템이 다 바뀌어가지고 그 누구 어떤 챔프가 좋다 안 좋다는 다 초기화 됐어 이제는. 그 신경 안 써도 돼. 지금까지 어떤 챔프가 좋았고 안 좋았고 이거는 다 잊으세요. 템 바뀌면은 다 초기화 됩니다. 템빨 졸라 타가지고. 근데 골렘이 좀 황금색이 됐다. 색깔이 변했네요. 살짝 시야만 바-, 잡아주고 한번 가볼게요. 돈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시야 이런 데서 박힌 다음에 집에 가는 게 정말 되게 중요해요. 잠깐만, 드락사르, 드락사르 이더 템 뭐냐 이거? 부분 아이템들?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런 것도 다 외워야 돼요 이제. 이런 거 진짜 다 이제 기억해놔야 돼. 집 가는 기준은 이제 한쪽 캠프 다 털었을 때 딱 이제 집 가는 게 제일 좋다고 봅니다. 너무 그렇게 하면은 안 되죠. 천 원? 천 원? 이거 욕심 좀 나는데요? 조금만 더 먹고 가고 싶은데 집. 드락사르 나오고 안 나오고 차이 너무 심해가지고. 신화 아이템이잖아 그래도. 그냥 정글 버튼이 망했습니다. 몰래 용 한번 칠게요. 딱 봐도 릴리아 되게 못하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이런 거 먹어도, 먹어도 안 올 것 같아요. 블루랑 두꺼비만 먹고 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이쪽 캠프만 다 먹고 갈게요. 강타도 하나만 쓰면 이제 변신하겠죠? 그러니까 강타기다 박을게요 그냥. 아, 릴리아 너무 못한다. 아, 그거 점멸 써서 노려보면 될 것 같았는데. 아, 점멸 빨리 쓸 걸 그랬네. 정글템이요? 정글템 자동으로 없어집니다. 이게 왜 딜이 약한지 했는데 당연한 거였어요. 용사가 없잖아. <laughs> 용사가 없으니까 당연히 딜이 약하지.
이렇게 드락사르 효과가 발동하는 것이구만. 밤끝 어딨어? 밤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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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끝 어딨어? 여기 있다. 핑 어딨어? 아! 되돌리기. <laughs> 핑화랑 아이 물약이랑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 이거. 아, 아까운데? 상대팀 정글 저기서 뒤졌을 때는 지금 이쪽에 와서 카정 치시면 됩니다. 이번에도 밑에 캠프만 먹고 갈게요. 이거는 이십 년이 지나도 사람들이 닌탑이라 부르겠지. 롤이 고인물 게임이 되는 이유가 있어. 암만 바뀌어도 아이템 이름을 존나 옛날 이름으로 부르니까 전령은 중간으로 땡겨서 잡아야지 이렇게 빙빙 돌면서 때리기가 쉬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굳이 막 템 연구 안 하셔도 장인들이 다 알아서 합니다. 장인들이 다 알아서 해요. 진짜 아무도 안 하는 그런 챔프들 말고는 다 알아서 템들 찾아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신짜오 같은 거는 아무도 안 찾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뭐 신짜오는 내가 찾을 거니까. 이거는 솔랭에서 있을 수 없는 장면이죠. 제가 그냥 정글 선생이라서 양보해 주시는 겁니다. 이거는 현실 세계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장면입니다. 차라리 제가 먹고 있는 걸 뺏었으면 뺏었지. 이런 거는 센스 있게 같이 가가지고 한 번 더 받게 해주는 거. 아, 저거 점멸 썼으면 잡았을 것 같긴 하다. 어쭈. 이 새끼 집 가기 전에 내가 잡는다 이거. 딜이 너무 세가지고 피가 계속 차도 잡을 수가 있어. 정복자카에서 블클도 간다고? 뭐 갈 순 있겠지. 근데 지금은 내가 너무 잘 커가지고 누굴 때리든 다 한 방에 어차피. 그래서 블클 갈 필요가 없어. 아, 씨발? 내가 한 방이네. 와우, 미니언 대가리 찍어버리기 지렸습니다. 이거는 좀 공속이 좀 있어야겠다, 탱커라도. 이거는 딱 봐도 리안드리 가면이죠? 릴리아가 이템 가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크라켄 학습자 이거는 이제 삼 타, 삼 타템. 이런 식으로 저처럼 한마디로 이렇게 딱 템이 정리가 돼야 돼요. 정리가 돼야 돼. 이건 리안드리 가면이고, 이거는 베인템, 삼타템. 그리고 이거는 뭐냐, 피해를 받아 체력이 낮아질 경우 <clears throat> 보호막이랑 생명의 흡수가 증가합니다. 이거는 약간 공공력 치명타율이 있는 스테락 그런 느낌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이건 너무 압도적이다. <laughs> 릴리아 욕까지 했어? 왜 욕했어? 그냥 곱게 그냥 질 것이지.